보호소로 들어가면 가장 먼저 들깨가 반겨주는데요.
귀여워.
어떻게 만져야 될지 모르겠어.
들깨는 애교가 정말 많아요.
고양이도 모질마다
저는 고양이는 처음 접해봐서 어떻게 만져야 좋을지 좀 어렵더라고요.
우와, 우와.
들깨는 워낙 순해서 편하게 만져도 좋다고 하셨어요. 다음은 옹심이. 하필 냥이들 다 자는 시간대에 방문해서 옹심이도 꾸벅꾸벅 졸고 있었어요. 졸린 것 같으니 다음 아이를 만나볼까요?
너 수다쟁이야?
수다쟁이 망고. 망고는 사람을 너무 좋아해요. 앉아있으면 무릎 위로 폴짝 뛰어 올라오기도 합니다.
망고 수다쟁이에요? 망고야 안녕? <laughs> 눈치 좋네요.
망고씨 민망할까봐 살짝 가려드렸어요. 스크래처를 알차게 사용하는 망고씨. 심심한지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네요. 바구니 안에서는 천사들이 자고 있어요. 진짜 천사 같은 마요.
근데 진짜 대단하셔.
아, 어떻게 저렇게 코랑 귀가 핑크색이죠?
딱 하는 거 사람 안 좋아하는 거 같은데?
조용히 하라고 눈빛으로 경고를 줍니다. 시끄러웠는지 들깨가 일어났어요. 초보 집사에게 먼저 다가와서 인사해주는 상냥한 들깨. 이 아이는 들깨와 형제인 참깨입니다. 비슷해 보이지만 무늬가 조금 달라요.
너무 졸려.
들깨도 졸린가 봐요. 뚱한 표정으로 쳐다보고 있네요.
어, 미안해, 미안해. <laughs> 미안해.
마찬가지로 자다 일어나서 부스스한 넙대대 학고. <laughs> 너무 귀여워요.
얼굴 이렇게 넙, 넙대대. 얘는 혹시 이- 얘가 마요 아니면은
네, 맞아. 학고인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마요. 아, 예뻐. 어, 되게 어려 보이는데?
그래도 한 세 살 이제 두 살
봐도 봐도 예쁜 들깨. 미모 뿜뿜하며 앉아있어요.
어이구 예뻐, 어이구 예뻐. 너, 너 입양 가면 너무 잘 지내겠다. 어이구, 어이구.
망고와도 사이가 좋아요. 골골송 부르며 같이 놀고 있네요.
혹시 얘는
아니요, 얘는
와, 저 얘 들었는데.
기억하기가 진짜 쉽- 그럼 하루에 다섯 마리씩 기억하는 게
귀여움 더하기 귀여움은 초초 귀여움.
들깨랑 망고도 내려가야겠다. 와, 잘생겼다.
참깨도 일어났습니다.
어, 참깨 내려온다. 오! 어머, 너도 사람 좋아하는구나.
일어나자마자 온갖 애교를 다 보여주는 참깨예요.
얘도 곰팡이병이 있었어가지고 주사를 한참 맞다가 이곳에 두고 갔었는데
이렇게나 사람을 좋아하는 형제들인데 꼭 평생 가족을 만나면 좋겠어요. 애교 때문에 칠판 글씨가 다 지워지고 있네요.
이렇게 만져주면 어디 좋아하는
아,
아, 먹지.
이렇게 한참을 더 만져줬고요.
나이가 많아야
거실로 나가면 프로 하악러 둔둔이도 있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잘해. 둔둔이. 둔둔이, 든든해서 둔둔이야?
귀여운 얼굴로 하악질을 하니까 무섭지도 않네요.
어, 미안해, 알겠어.
돈 같아.
아, 근데 진짜 별로 없네요, 많이.
먼저 도망가거나 저도 거리를 지금 주는 거라서
음, 음.
제가 좋아하는 양이에요.
여기 앉을게.
얘는 나이가 많아요, 이 아이들은.
이제 봐야 돼, 어떡해. 안기만 할게.
이쪽으로 오세요.
안기만 한다고.
사정사정하니 결국 자리를 비켜줍니다.
아, 어머, 여기 옆에 갑자기 있었다.
코타츠 아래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었어요. 지나가는 아이는 누야이고요.
어, 네 마리네?
네.
매력적인 무늬의 길리안과 그리고 올리도 있습니다.
나이 많지만 아니.
아,
오, 똑같이 생긴 우리 올리.
아, 올리. 길리야, 안녕.
제일 안쪽 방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참복이가 있는데요.
좋아해 주셔가지고
아, 저는 참복이가 너무너무 좋아요. 이 둔둔함 어떡해.
한쪽 다리가 약간 접혀서 정차를 못 자고 하셔가지고 지금은 안 하는데 달걀 파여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들뜰 때도 있어서
조만간 참복이 특집을 만들까 생각 중입니다. 얼굴 보면 진짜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참 귀여워.
전 이렇게 예쁘게 생긴 고양이는 생전 처음 봐요.
진짜. 어떡해. 이렇게 딱 자기 몸 사이즈에 꽉 들어차는 거에.
귀여움이 꽉 찼습니다. 참복이는 궁팡이를 너무 좋아해요.
어, 그죠?
참복아, 그것까진 안 보여줘도 돼.
똥 자랑하다 설사했어.
모자이크 해야겠다.
너무 많은 것을 보여주는 참복이. 귀여운 참복이를 잠시 감상해볼게요.
얼굴 엄청 많이 됐어.
어떡해.
사람 언제 이렇게 좋아하게 됐네. 사랑.
자, 죄송해요. 얘 이름이 마지막 창복이.
진짜 너무 예쁜 얼굴이 많은데 그건 참복이 특집에서 공개해볼게요.
창복아 안녕. 장모종.
오묘한 색깔의 복슬냥이는 연탄이. 나비야에는 어쩜 이리 예쁜 아이들만 있는지.
너무 예쁘다. 창복이는 어딨어?
그 와중에 참복이는 아직도 궁팡에 빠져 있습니다. 기분이 최고 좋은가 봐요.
연탄아.
무슨 소리야? 팬이에요?
연탄이는 자기 주장이 확실한 편이라고 하는데요.
입을 등 돌리기도 하고 하는구나.
미안하다고.
자기가 좋을 땐 다가와서 애교를 부리다가도 싫으면 획 하고 가버린대요.
연탄아, 미안해.
자기 주장.
마지막으로 천사냥이 엘리씨. 처방사료를 먹어야 해서 잠깐 케이지 안에 있었어요. 쭉쭉 기지개 켜고 본격적으로 애교를 부리는 엘리님. 양쪽에서 마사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비야사랑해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요. 다음번에는 더 많은 아이들을 담아오겠습니다. 안녕!